안녕하세요. 아프냥 아프지멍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사료에 대해서 알고 있는 몇 가지 잘못된 생각들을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선 이 본격적인 내용을 다루기 전에 저는 저희 집 강아지들에게 힐스 제품을 먹인다는 거를 좀 밝혀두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laughs> 로얄캐닌과는 무관한 콘텐츠임을 어, 밝혀두고 싶습니다. 사실 사료의 제조 공정은 대부분 비슷해요. 표로 보면은 물질이 있고 그거를 빻고 그 다음에 그걸 믹싱하고 건조했다가 extruding, 약간 팝콘의 뻥튀기 과정 같은 거를 거쳐서 거기에 이제 코팅하는 과정, oil spraying을 거쳐서 우리가 이제 강아지 사료, 고양이 사료를 먹이게 되는 건데요. 보통 로얄캐닌 하면은 그 튀긴 사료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제 그거의 표현이 좀 애매하긴 해요. 이 사료의 제조 공정 중에서 oil spraying, 그 사료의 어떤 팝콘이라고 생각한다면 사료를 그 팝콘의 껍데기를 코팅해주는 oil spraying 과정에 대한 노하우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기호성이 좋은 거를 오일 코팅을 하면서 oil spraying을 하면서 아이들의 기호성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기름지게도 보이면서 아, 튀긴 사료라고 오해를 받는 건데, 근데 사실은 이 oil spraying 과정은 여러분들이 먹이시는 거의 모든 사료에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로얄캐닌이 튀긴 사료라고 표현을 한다면 어, 다른 사료들도 다 튀긴 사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마 그 기름이 많다라는 뜻으로 이제 튀긴 사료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겠지만, 법적으로 튀긴 음식은 유탕 제품이라고 표현이, 표현이 돼 있어야 돼요. 근데 실제로 로얄캐닌의 유탕 제품이라고 돼 있진 않죠. 그래서 어, 말 그대로 좀 말장난 그런 게 좀 있긴 한데, 말 그대로 로얄캐닌은 튀긴 사료다. 우리가 치킨집에서 이렇게 그 기름에 이제 막 닭 튀기듯이 만든 사료다라고 한다면은 그렇진 않아요. 로얄캐닌은 일반적인 사료 공정을 거치는 거고, 여러분이 먹이시는 사료도 아마 로얄캐닌의 과정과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밝혀드리지만 저는 로얄캐닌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나우 사료 하면은 아, 나우는 찐 사료, 고급 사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 이것도 조금 말장난이 있긴 해요. 근데 나우도 이제 그 extruding 과정을 거치니까 찐 사료는 어떻게 보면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른 사료들도 다 extruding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 뻥튀기 과정. 그렇기 때문에 나우 사료가 찐 사료라고 한다면 다른 사료들도 찐 사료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우만 찐 사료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사실 좀 안 맞습니다. 대부분의 사료들은 요 아까 그 나온 표대로 그 공정을 거치는데요. 그 뭐 비율이 틀리고 약간의 자기네들의 노하우가 틀린 건데, 우리 그 되게 비싼 사료 있죠, 지위피그. 어, 저도 비싸서 저희 집 강아지 못 먹이는 사료인데, 이 지위피그는 그 extruding, 그 뻥튀기 할 정도의 탄수화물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정말 그 extruding 안 하고 그 뻥튀기 안 하고 단백질과 그 지방의 함량이 높아요. 아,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사료 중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제품화돼서 만나는 사료들 중에서 지위피그만 그 저기 제조 공정이 좀 틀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표 보이시죠? 요 피라미드 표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거 수의사들도 막 달달달 외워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이 표는 그냥 의미 없는 표예요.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아무 그 어떤 영양학적인 근거가 없는 표입니다. 그래서 사료 학회나 협회에서도 알지 못하는 표고요. 그냥 누가 인터넷에 올렸는데 그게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 뺏은 거죠. 그래서 모두가 알고 있지만 전혀 근거 없는 표라는 거, 이런 거를 근거로 사료의 우열을 나누시면 조금 어, 황당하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물병원에서 일하다 보면 로얄캐닌 사료를 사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사가시면서 우리에 얼만큼 줘야 돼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로얄캐닌 뒤편에 보면 뭐 오 킬로그램짜리 아이는 한 컵 반, 뭐, 뭐 십 킬로그램짜리 아이는 뭐 두 컵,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그 한 컵의 기준이, 이거 로얄캐닌 이게 아마 프랑스 사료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컵의 기준이 우리가 그 평소에 그 뽑아먹는 일회용 자판기 종이컵의 한 컵과 다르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로얄캐닌 사료 뒤편에 적혀 있는 한 컵이라는 건 이백사십 밀리리터를 말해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쓰는 그 종이컵 아시죠? 제일 많이 쓰는 종이컵. 그거는 저기 백구십 밀리리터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 종이컵으로 보통 측정을 할 거 아니에요. 아, 이게 한 컵인가 보다 하면서. 그래서 우리나라 컵으로 측정을 하신 다음에 일 점 이오 배 해주시면 돼요. 우리 아이 몸무게를 보니까 거기 로얄캐닌 사료 뒤편에 한 컵이라고 뭐 적혀 있었다 라고 본다면은 그게 이제 일 점 이오 배에서 아, 그 우리가 쓰, 우리가 한국에서 쓰는 그 종이컵으로 해서 한 사분의 오 컵으로 먹이시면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료들은 이제 그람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사실 전자저울을 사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오, 어젯밤에 검색해 보니까 대부분 이만 원 안쪽이더라고요. 근데 어, 뭐 사료마다 조금 그 같은 부피당 그람 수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종이컵 한 컵은 한 팔십 그램 정도 된다라고 얼추 생각하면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전자저울을 갖고 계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프냥 아프지멍이었습니다.